존 워너메이커는 성경이 만든 사람이라는 책으로 잘 알려진 유명한 미국의 기독교 기업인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이후 그는 학교를 계속 다닐 형편이 되지 않아 주일학교를 통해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주일학교에서 배운 기도와 성경을 읽는 습관이 평생 그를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이요 비전의 사람으로 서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일학교에 대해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었던 존은 사업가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교사 사역을 쉬지 않았습니다. 평생 교사로서 기도와 성경으로 학생들을 세우는 사역에 헌신했습니다. 가난한 가정환경과 주일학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그의 삶은 그를 통해 일하시려 했던 하나님의 섭리였고 은혜였습니다. 교사로서의 존의 사역은 세계 최대의 백화점을 운영하고 YMCA 등 다양한 선교 사역을 펼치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밤낮으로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1858년 27명의 작은 숫자로 시작한 베다니 교회 주일학교는 10년 후에는 1,000명에 이르렀으며 체신부 장관을 하던 1892년에는 3,000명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존은 체신부 장관으로 일할 때 주일 성수와 교사로 일하는 것을 조건으로 장관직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에서 필라델피아까지 먼 거리를 주말마다 왕복하면서 교사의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1898년에는 6,000명을 넘어서는 세계 최대의 주일학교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존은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20살 청년 때나 백화점 회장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일할 때나 80대 노인이 되어서도 베다니 교회에 결석한 학생들이나 어려운 가정을 심방하며 그들을 위로하고 돕는 일에 힘썼습니다. 존은 그들을 심방할 때 언제나 꽃을 사들고 찾아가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는 그런 봉사와 섬김을 일보다 더 즐거워했습니다. 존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한 사람도 군중을 대하듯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주소록을 가지고 다니며 아이들의 이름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부모와 할아버지, 할머니 이름까지 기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의 60회 생일을 맞은 날, 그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주자 옆자리에 있던 친구가 감탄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는 아이들 이름을 기억하는 재주를 가졌군. 도대체 아이들의 이름을 어느 정도 기억하나? 그러자 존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우리 교회 4,000명의 아이들 이름을 다 외우고 있네. 물론 그들의 부모 이름과 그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도 알고 있지. 내가 그들의 이름을 아는 것은 암기력이 좋아서가 아니네. 아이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가지면 그렇게 된다네. 존은 하나님의 교사로 살기 위해 평일에 사업가로 바쁘게 일했음에도 평생 동안 토요일 저녁은 오락을 멀리하고 주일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사용했습니다. 주일에는 오전 9시 반부터 저녁 9시 반까지 12시간 이상을 교회에서 봉사하며 교사와 성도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체신부 장관을 역임하고 있을 때에도 주말에 먼 거리를 오가며 교사의 직분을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어느 날 장관의 일에 소홀히 하는 것 아니냐는 기자들의 질문을 받은 그는 제게 장관직은 몇 년 하다 말 부업이지만 주일학교 교사직은 평생 동안 해야 하는 본업입니다. 라고 했다는 이야기는 그가 교사의 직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는지를 보여줍니다. 존이 하나님의 품으로 떠나는 시간이 임박했을 때 자신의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베다니 교회에서 보낸 세월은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평생 베다니 교회를 섬기면서 나는 인생의 좋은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왜 사람들은 그런 삶을 인생의 다양한 즐거움을 포기한 단조로운 삶이요, 희생이라고만 여길까요? 난 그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난 항상 베다니 교회에서의 모든 것들을 좋아했고, 그곳에서 내 인생을 즐겼습니다. 그곳에서 걱정이 아닌 만족을, 근심이 아닌 축복을 받아 누렸습니다. 이렇게 존 워너메이커는 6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언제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교회를 무대로 인생의 좋은 습관을 만들었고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며 인생을 즐겼습니다. 성도로서 교사로서 그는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고 달려갈 길을 마친 최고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를 여행하러 오는 수많은 방문객들에게는 초대형 백화점 그랜드 디포와 함께 베다니 교회가 주요 관광 코스가 될 정도였습니다. 평생 교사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한 존의 빛나고 아름다운 발자취는 믿음의 사람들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영원한 감동과 영감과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